오, 지금까지 타봤던 비행기 중에 가장 soft landing이었는데요. 오케이, 가방도 바로 찾았고 동선이 최적화가 잘 돼 있네. 여기서 짐 찾아가지고 바로 저기로 나가는 거구만.
넌 못 지나간다. 못 지나간다.
저거는 뭐지? 오케이. 오, 토큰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공항 철도에서는 contactless 카드가 됐는데 여기 지하철 오니까 여기선 또 안 되네요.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오케이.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에 와 있습니다. 굉장히 되게 도시형 관광지? 뭐 쇼핑몰 있고 백화점 있고 그런 관광도시인 줄 알았는데 나름 이렇게 독특한 이슬람 문화권의 건물들이 많이 보이네요. 온지 오늘로 육 일째인데 감기에 걸려가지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와볼 기회가 없었는데 아직 감기가 다 나은 건 아니라서 이렇게 막 엄청 돌아다니기보다는 시내 잠깐 구경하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나오기 잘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되게 마음에 드네.
쿠알라룸푸르에서 굉장히 오래된 전통시장으로 알고 있는데 현대화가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시장 내에 이런 문화공간도 있고요. 시장 하나를 통해 왔을 뿐인데 이슬람교 모스크 옆에 바로 힌두교 사원이 있어요. 이 말레이시아라는 나라는 되게 다양한 민족, 다양한 문화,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서 살고 있는 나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한국인으로, 한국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 단일 문화를 강조하고 또 자랑스러워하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꼭 그게 좋기만 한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현대나 미래로 갈수록 이런 다양한 문화들이 섞여서 함께 어울려서 사는 게 더 바람직한 방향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너무 배고프다. 아까 시장 가가지고 밥 좀 먹어야겠다. Hello. Uh, I have a reservation. Yep. 주말 비행기표가 너무 비싸서 방콕으로 가야 되는데 말레이시아에 한 삼 일 정도 더 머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비싼 호텔은 필요가 없고 저렴한 한 만 사천 원 정도 하는 캡슐 호텔에 왔어요. 처음 와봤는데 되게 여기 쓰는 방법이 신기하더라고요. 큐알코드로 인증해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면 정말 딱 누울 자리만 있는 정도의 호텔인데 이 정도면 뭐 굳이 넓은 곳은 필요가 없어서 뭐 이상한 냄새도 안 나고 깨끗한 것 같고요. 콘센트도 있고 여긴 창문인데 가리고 싶으면 가릴 수도 있고. 구조가 이렇게 생긴 이유가 저는 아래층이고 저기 반대편으로 문 나가서 반대편으로 나가면 여기 위층을 쓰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구조가 약간 이렇게 디귿자? 뭐라 그러죠? 계단형으로 생긴 거예요. 위층으로 가려면 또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는 형태라서 뭐 층간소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래층을 쓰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여기로 잡아봤습니다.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So, is he famous?
Yeah, famous, very famous, very famous.
아, 아, very famous. 아,
Every concert he's attending is like more than his
in Malaysia.
in Malaysia.
아, 오케이.
People memorize all his songs, even not the famous one.
어, 아, <laughs> thank you.
Okay, enjoy.
<laughs> 여기 되게 이쁘네. 날이 좋아서 더 이쁜 것 같아. 되게 또 분위기가 재밌는 게 여기서 저쪽을 바라볼 때는 색깔이 난색이거든요. 일정한 방향으로 배열하다 보니까 조금만 고개를 틀어도 이쪽은 되게 한색 느낌이 새롭네요. 아이요. <clears throat> 그래도 목소리가 많이 괜찮아졌죠? 말레이시아의 대표 음식인 나시고랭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니, 나시고랭 김치? Can I get a nasi goreng? Order three? Yeah, one and watermelon special smoothie. Yeah. Yeah. 수박 스무디인데 위에 과일도 올라가 있네요. 이거 뭐지? 망고스틴인가? 나시고랭. 오케이. Thank you. 아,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아까 낮에 왔던 식당 또 왔습니다. 미고랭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죠? <laughs> 맛있다, 맛있다. 최고의 선택이었다. 말레이시아에서 마지막 밤 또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케이준 치킨찹 맛있겠죠? 와, 돌았다. 진짜 맛있다. 약간 그 굽네 치킨 상위호환이에요. 진짜 맛있어. 이 구성이 사천 원도 안 돼요. 미쳤어. 너무 맛있어. 최고야. 너무 부드러워. 음.